아유, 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세 분이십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 세 명이요.
세 분이세요?
네, 사장님 혹시 저희 촬영해도 되나요?
잠시만, 그, 예. 네, 당연하죠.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유, 요 메뉴판 보시고 주문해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세트 완전히 전부 다 있는 것 같아요. 대창, 막창, 곱창, 우삼겹하고 이거 전골까지 주는 거. 완전 전부 다 있는 거. 네, 그때는 이거 먹었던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뭐 진로 한 병 할까요? 진로 한 병 할까요? 진로 한 병 할까요? 세트가 더 싼가? 잠깐만. 대창이 만 천구백 원. 계산기 켜봐요, 계산기. 계산 우리 한번 해봐요. 궁금하니까. 세트, 아니 가끔 세트가 더 안 싼 데가 있더라고. 아, 그럼 오만 천 이것만 해도 싼데? 사장님.
요거 자주 드셨으니까 아니면 특양 세트로 한번 드셔보시지요.
네. 특양 세트로 할까요?
예, 예.
아, 그럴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장님 추천으로 특양 세트 하고 국밥 하나요.
예. 아, 예.
진로 하나 주십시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사이다 하나도요.
요거 여기 좀 놔드릴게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로 is back. 진로 is back.
실례하겠습니다.
네. 한번 찍을게요.
네.
오, 이게 한번 초벌해가지고 주셨어.
이건 대창이고요.
대창, 막창, 곱창, 양.
창, 곱창, 양. 이거는 감자.
<laughs>
국물
네.
제가 그 일단 대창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요거 찍어가지고 요거 좀 매, 매운 소스요.
요거 무슨 소스예요?
좀 매콤한 소스.
네.
원래 요래 찍어가지고 예, 부추랑 드셔도 되고, 예.
네.
아니면 요 양파를
음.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담가가지고 섞어서 요거랑 양파랑 드셔도 됩니다.
네. 음, 이렇게 섞어가지고. 네. 일단 뭐 한 잔 하고 안주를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 좋아요. 오늘 술 안 받는 날인데. 안주가 필요해. 음. 난 대창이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먹어보면 알아요. 곱창 맛없는 데서 먹으면 냄새 엄청 많이 나는 거 알죠? 칼칼칼칼칼칼칼. 이걸 먹어봐야 돼. 이 대창을 먹어봐야 돼. 이건 무슨 향이지? 저의 최애 반찬이죠. 돈까스. 이건 뭐야? 돈까스 바삭해. 음. 고기 짱 많이 들어왔어요. 국물 호로록. 킁킁. <laughs> Good good. 음. 음. 맛있어요. 얘도 어디 찍어 먹으면 더 좋겠다. 짠! 짠!
<laughs> 이 차 가요? 가요? 네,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진로 세 병. 아직 안 취했어요.
출 거야.
<laughs>
꿀꿀.